자, 칠 회 고모 구 번 지문 넘어갑니다. 자, 첫 번째 단어가 전체 내용의 summary 역할을 한다고 했다, 그지? 음. 어떤 말들과 행동은 굉장히 객관적입니다. 하지만 어떤 관점이나 어떤 회상이나 해석들은, 관점 같은 것들은 다양하답니다. 심지어 언제? 정말 베스트일 때, 기분 너무 좋을 때도 한번 물어보라는 거야. 한번 요청해 보라는 거야. 어떤 증인들이 사건 증인들 보고 말하라고, 발생한 것에 대해서. 그러면 아마 너는 아마 얻어, 얻게 될 것이고 많은 어떤 다양한 것들을 알게 될 것이며 이 어떤 증인들 숫자만큼이나 그 어떤 사람도 보지는 않습니다. 전반적인 그림을 보지는 못합니다. 특히 말이야, 어떤 언쟁이 있을 때, 뭔가 안 좋을 때, 그때는 emotion들이 많이 발생시키니까 tunnel vision 좋아. 자, tunnel vision이 뭘까? 아주 무서워. 도로가 아닌 터널 안에 갇혀진 느낌은 좁은 시야일까 넓은 시야일까? 그렇지. 시작. 좁은 시야를 발생시킨다는 거야. 그지? 음. 그래서 안 좋을 때는 무슨 판단을 했을 때는 꼭 안 좋은 어떤 결과가 나오더란 말이야. 그지? 음. 자, 전반적인 내용은 다 같이 뭘까? 시작. 어떤 말과 행동은 객관적이지만 그 나머지 것들은 뭐다? 시작. 어, 어떤 관점이나 어떤 해석이나 어떤 예전 내용 어떤 떠올리는 회상 같은 내용들은 어떻다? 시작. 그때그때 기분 따라 다를 수 있다는 거야. 그지? 음. 자, 두 번째 paragraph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어떤 관점을 넓혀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필요한 거는 한번 꼬셔보자는 거야. 다른 사람 보고 공유를 해달라고 그들의 이야기를. 한마디로 뭐니? 시작. 그들의 어떤 힘들 때는 어떻게? 내가 관점을 좀 더 넓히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함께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고민 한번 해보라는 거야. 그제? 음. 왜냐면 너무나 tunnel vision에 빠져 있을까봐. 자, 마지막 paragraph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어떤 뭔가 발생했는 것은 그들의 어떤 관점에서 무엇이 발생했을까요? 우리는 아마도 이야기, 우리는 아마도 뭡니까? 시작. 어, 이야기합니다. 드러냅니다. 발견합니다. 정보를. 그 어떤 정보가 뭐냐면 도와주는 우리가 이해하도록 어떤 안 그러면 굉장히 비이성적일 수 있는 것들을. 그래서 힘들지만 그것을 뭐 어떻게 하는 것, 고려하는 것이 뭐를 가능성을 다른 어떤 어떤 관점에서 우리 어떤 충돌에 있어서 그것은 훨씬 더 어렵단다. 뭐가 더 훨씬 더 어렵니? 모으는 것을 어떤 본인의 어떤 self control 자제심을 뭔가 듣는 것은 어떤 셀프 컨트롤이 뭐냐면 들어줘야 되는 어떤 자지심, 또 다른 사람의 어떤 이야기를 수정도 못하고 반박도 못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지? 음. 그럼 전반적인 내용은 다 같이 뭘까요? 그렇지. 시작. 아, 혼자만의 생각에 빠지지 말라는 거야. 그래서 두루두루두루 함께 공유하면서 어떤 의견을 우리가 헤쳐나가라는 거다. 그치? 음. 자, 그러면 우리 어법 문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지만 너무나 자주 봤던, 하지만 너무나 약한 시작 관계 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그녀, 그녀, 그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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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녀는, 그녀는, 그녀는 카페를 좋아합니다. 근데 그 어떤 카페에 대해서 알고 싶을까봐. 음. 자, 그렇지만 뒤에는 없어도 되는데 귀엽고 문장이 여기 보여. 그지? 자, 그녀는 카페를 좋아합니다. 그 카페는 뭐냐면, 좋아. 다 같이 시작. 동그라미 괄호, 동사, 그렇지. 이 부분은 없어도 되지만 어떤 카페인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어떤 카페, 넓은 카페 아니면 좁은 카페. 대답해. 아주 넓고 넓고 넓은 카페, 속이 시원한 카페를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봤을 때, 여기에서 봤을 때 무엇이 없는지 대답 좀 해줄래? 그렇지. 주어가 안 보여. 얘는 주격이라고 하는 거야. 속 시원하게 얘기하자. 시작. 그녀가 좋아하는 건 카페입니까? 아니면 도서관입니까? 카페. 그럼 또 그 어떤 카페는 어떤 카페? 좁은 카페, 넓은 카페, 좁은 카페. 주격 관계 대명사 which. 오케이? 자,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하자. 그녀가 좋아하는 건 또 카페입니다. 좋아. 이번엔 어떤 카페인지 한번 보도록 하자. 그지? 음, 어떤 카페냐면 명사를 설명해 주겠다고 얘기하는 이 형용사 역할하는 이 문장을 동그라미 괄호 빡. 동사 한번 잡아보자. 빡. 닫았습니다. 자, 여기만 바라볼래? 다른 데 보지 말고. 음. 자, 그녀는 읽습니다. 책을. 좋아. 자, 그러면 그녀는 책을 읽습니다. 그랬어. 그럼 우리가 육 강에서 고모 육 번 문, 아, 구 번 문제에서 여러분들 봤겠지만 이거는 너네들이 봐, 너네들이 봐도 완벽하잖아. 그지? 어, 주어도 있고요. 동사 목적어 의미상도 또는 문법상도 완벽해. 그녀는 책을 읽습니다. 그녀는 책을 읽습니다. 그녀는 책을 읽습니다. 완벽해. 자, 그럼 완벽하니까 소유격인가 싶어서 우리 한번 해석해보자. 의리라고 해서 한번 해볼게. 카페의 그녀는 하고 안 맞아. 그지? 어차피 소유격도 없지만, 음. 자, 그럼 얘는 일단 which가 할 수 없는 이유는 뭐니? 진짜 너무나 완벽해. 자, 완벽한데 어떤 문장에서도 얘는 없어도 문장은 완벽해. 얘는 없어도 되는 이 완벽한 얘는 뭐냐면 부사는 원래 없어도 완벽하듯이 이 세상 안에서 말이야. 이 세상 안에서 덮어버릴게. 이 세상 안에서 얘가 없어도 완벽하게 하는 이 부사. 원래 문장에는 부사가 없어도 완벽하잖아. 근데 앞에 있는 어떤 명사와 관계된 말을 하기 때문에 관계 부사라고 하는 거야. 어, 그러면 이 관계 부사는 여러분들아 본인이 없어도 문장이 완벽해져야 돼. 그러면서 관계부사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자, 카페가 있고 where가 있으면 어떻게 해석하냐면, 그녀는 카페를 좋아하는데 카페 그곳은, 카페 그곳에서, 카페 그곳에서, 여기는 그곳에서, 카페 그곳에서 그녀는 책을 읽는다, 책을 버린다. 대답해. 책을 읽는다. 좋아. 그럼 명사 다음에 where 나오면 무조건 동그라미 괄호 하면 돼요. 그러면 앞에 있는 명사 그곳에서, 명사 그곳에는 명사 그곳은 뒤에 완벽한 문장이 있을 겁니다. 꼭 기억하자. 좋아. 자, 그러면 우리 구 에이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명사 다음에 conflict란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이 어떤 분쟁, 이 어떤 사건, 이 어떤 사고, 이 어떤 분쟁 다음에 동그라미 괄호. 자, 동사 찾아보자. 진짜 produce 똑게 닫아버려. 자, emotion이 만들어내다 tunnel vision을 완벽한 거야. 자, 완벽하니까 일단 무엇은 빼버릴까? 그렇지. which는 안 돼요. 어, 그럼 이 세상에서 지금 현재 고르라면 다 같이 뭐 할까? 시작. where를 할 거야. 이때 where는 ly로 끝나지 않아서 미안하지만 얘는 부사라고 한다. 어떤 부사? 명사 얘와 관계된 말을 하는 말이라고 해서 관계부사라고 하며 해석은 어떻게 합니까? 시작. 이 어떤 conflict 그곳에서는 어떤 emotion이 만들어내다 tunnel vision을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지? 음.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 시험장 가면 심심하게 만나는, 자주자주 만나는, 그렇지. 동사 원형이 맞니? to가 맞니? 그랬어. 자, 그럼 선생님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줄곧 만나는데 자신 없으면 안 되지. 자, encourage 나오면 어떻게 해석하니? 시작. 꼬시고 꼬시고 또 꼬셨습니다. 자, 나는 꼬셨습니다. 친구들을 꼬셨습니다. 나는 꼬셨습니다. 나는 꼬셨습니다. 친구들을 꼬셨습니다. 자, 내려가 보자. 시작. 나는 만들었다. 나는 만들었다. 나는 만들었다. 내가 만들었다. 뭐를 만들었니? 친구들을. 내가 친구들 엄마니? 그건 아니잖아. 나는 만들었다. 나는 만들었다. 나는 만들었다. 친구들을. 내가 친구들 엄마니? 이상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때는 여러분들 뭐를 의심하냐면 바로 다음에 동사 같은 모양이 나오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빠 끊어버려. 빠 끊어버려. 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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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버려. 자, 끊어버리고, 자, 해석한다. 시작. 친구들이, 친구들이, 목적어가 여기 시작. 일찍 일찍 가도록. 친구들이 가도록 어울리지. 그러면 여러분들아, 아, 목적, 목적 보어는 뭐냐면 마치 얘가 하나 문장처럼 읽히는 느낌. 친구가 가다 일찍이, 친구들이 가도록 하다 일찍이, 친구가 가다 일찍이. 이게 뭐냐면 목적, 목적 보어라고 한다. 그제? 음.
그러면서 어, 여러분들아, 자, 여기서 볼게. 자, made라는 단어는 만들었다, 친구를 만드는 게 아니고 뒤에는 상황이 이루어지도록 만들어낸 거야. 자, 그래서 let이나 have나 make 다음에 이런 문장 구조가 나와. 어떤 뒤에 목적, 목적 보어처럼 이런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도록 만드는 상황으로 만들어 가다라는 느낌의 let have make 뒤에는 이때 얘네들은 어, 이 문장이 만들어지도록 시키다라는 느낌처럼 하는데 항상 사전에 있는 그대로 시키기를 원해서 동사 원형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자, 두 번째 한번 보자. 내가 꼬셨잖아. 내가 꼬셨잖아. 내가 꼬셨잖아. 친구를 꼬셨잖아가 아니고 일찍 가기 위해서 꼬셨다가 아니고 빠, 빠 덮어버릴 겁니다. 자, 그럼 해석한다. 시작. 친구들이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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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찍 가다. 자, 나는 꼬시었다. 나는 꼬시었다. 나는 꼬셨다. 친구들이 좀 가라고. 일찍 좀 가라고. 친구들 좀 가라고. 자, 그럼 해석한다. 시작. 친구들이 친구들이 가다 가다 가라 가라 가라고. 좀 가라고. 집에 좀 그만 있고 가라고. 그렇지. 시작. 친구들이 가도록, 일찍 일찍 가도록 꼬셨습니다. 자, 그러면 let have make는 아주 특이하게 뒤에 동사 원형을 좋아하지만 일반적인 꼬시다, 일반적으로 want 원하다, 일반적으로 요구하다, ask 등등등 평범한 것도 요구하다 느낌을 원하다 느낌의 얘네들은 대부분이 to를 씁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해석해보자. 시작. 우리의 어떤 관점을 넓혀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꼬셔야만 됩니다. 뭘 꼬십니까? 그 어떤 상대편 사람이 공유를 해줄 것을, 그들의 어떤 이야기들을. 맞지? 음. 자, 그러면 얘가 let have make면 동사 원형을 하겠지만 이때 encourage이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해석하는지 시작. to share라고 해석하면 해석은 어떻게 하더라? 시작. 상대편 사람이 뭐 하도록, 얘네들이 뭐 하도록, 이거 하도록. 오케이. 해석도 똑바로 하잔 말이야. 자, 넘어갑니다. 자, 구 다시 십 번 갑니다. 저는 as as가 나오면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얘기하면 자, 선생님이 너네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은 뭐냐면 이렇게 자, 봅니다. 자, as as가 나오면 어떡하냐면요. 일단 이 문제부터 한번 볼게요. 빠방빵빵빵 come on이요. 자, as as 나오면 선생님 믿고 앞 페이지 해석하지 마세요. 선생님 믿고 앞 페이지 해석하지 마세요. 자, 그냥 해석합니다. 잠시만. 그녀가 maybe, 어? 그녀가 maybe be동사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아, 여기는 be동사 다음에 있는 단어인 shocking이나 shocked가 앞으로 가버렸구나. 어, 나는 I'm okay.
자, 어떤 뉴스거리에 그녀가 어땠을까? 사람이 놀라움을 주니, 사람이 놀라웠니? 어떤 뉴스에, 어떤 뉴스에 그녀가 놀라웠지, 놀라워짐을 당했지. 정답은 시작 피피. 자, 그러면, 아, 형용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내보내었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럼 다시 해석하면, 놀라, 놀라, 놀랬지만, 그녀는 아마 놀래겠지만, 그 어떤 뉴스에 나는 I'm okay, 나는 괜찮아. 이 느낌. 좋아, 좋아, 좋아. 자, 앞 페이지 버리고, 영화, 영화, 영화가 어쩌면, 자, 비동사 다음에, 오, 뒤에 무엇이 빠졌는데 앞으로 아마도, 아마도 앞으로 보내어 버렸나 봐. 자, the movie가 그 영화가 maybe, 영화가 놀라움을 당했겠니? 영화가 놀라움을 주는 거겠니? 다 같이 the movie가 굉장히 쇼킹한 거야. 그지? 자, 그래서 정답은 다 같이 많이 쇼킹. 자, 그럼 해석한다. 그 어떤 영화는 아마도 아마도 놀라움을 주겠지만, 자, I'm okay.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이렇게 문제 푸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속에서. 자, 앞 페이지 버리세요. 자, 해석합니다. 그것이 아마도 아마도 maybe 다음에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 얘는 어디 가냐면요. 그렇지. 자, 그것이 아마 사물이니까 일단 그것이 뭐니? 시작 maybe 본인이 이렇게 힘들어지면 당할 수는 없어요. 어, 요건 해석이 뭐냐면 힘듦을 주는 힘든. 얘는 힘들어하는이야. 감정적으로 힘들어진. 말이 안 되지, 그지? 자, 그러면 일단 정답은 다 같이 뭐 할래? 시작. challenging 하지만. 자, 그러면 it may be 나옵니다. 시작. 그것이 아마도 힘들지만 여기 있는 놈이 앞으로 가버렸어. 그럼 다시 한번 해석하면 자, 이때 it은 가짜 주어입니다. 진짜 주어는 어디서 어디까지? 그렇지. 빠바방빠 끝까지 갑시다. 끝까지 갑시다. 이게 진짜 주어입니다. 끝까지 갔다고 치고요. 자, 해석하면 더 고려하는 거지. 어떤 가능성을 고려하는 거지. 어떤 다른 사람의 어떤 관점을 고려하는 것이 그것이 알겠지? 그 어떤 다른 사람의 어떤 관점을 고려하는 그것이 어쩌면 힘들겠지만 그치만 그것이 어떨까? 다 같이 다 훨씬 더 어렵단다. 뭐, 어, 뭐, 그렇지. 모으는 것이 뭐, 자지심을 모으는 거야. 뭐, 들어줘야만 되잖아. 뭐를, 또 다른 사람의 어떤 이야기를 반박도 못한 채, 그지? 그 느낌이야. 자, 그러면 as와 as가 나오면 어떡한다? 앞에 as는 꼭 표. 그리고 나서 갑자기 앞으로 도중, 앞으로 나갈 수가 있어. It may be 다음에 무엇이 빠져있다 해석해 보니, 그렇지. 아마 얘네들이 빠져있어. 앞으로 보내버린 거야. 맞지? 자, 여기까지 하자.